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. 오늘은 발기력이 끝까지 강직도가 유지가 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. 이제 갑자기 이제 당황스럽고 이제 황당하기도 하고, 그래서 약 처방 받으러 왔습니다. 잘 유지가 안 됩니다. 뭐 비뇨기과는 처음입니다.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. 진료실에 들어오셔서 처음에 자기 발기의 강직도가 유지 안 될 때 나의 건강과 나의 심리 상태와 나의 지금 현재의 몸의 상태와 이 전체적인 성기능과를 연결 지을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아요. 왜냐하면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관을 짓는 과정이 이제 저희 진료실에서의 상담 내용입니다. 어떤 어, 오후에 네 분의 환자가 연거푸서 이제 강직도 유지가 안 된다. 그리고 이제 상담을 요청을 하셔서, 첫 번째 환자분이 이제 서른여덟 살인데 우리 미혼이시고 그 이제 한 육 개월 전에 이제 상대자가 바뀌었습니다. 근데 그 전에 굉장히 오랫동안 관계했었던, 어, 한 삼 년 정도 교제했었던 사람이 있었고, 이제 이번 상대자와 자꾸 이제 강직도가 떨어지니까 이제 내원을 했는데, 이분 정말 술을 즐겨 하시는데 강직도 떨어지는 거를 먼저 생각하시고 술부터 줄이셨고요. 또 운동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더라고요. 근데 어, 심리적인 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상담해 보니까 어, 또 술에 대한 그런 것도 영향이 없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발기부전에 대한 그 저용량 치료를 시작을 하고, 이렇게 젊은 미혼 남성들인 경우에는 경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예, 치료 목표에 도달하면 이제 끊을 것을 목표로 치료를 시작을 했죠. 또 두 번째 환자가 들어오셨는데, 이분은 이제 이십 대 후반인데, 어, 미혼 이십 대 후반의 이 미혼 남성이 운동선수이신데 굉장히 뭐 체격 조건도 좋고, 어, 근데 첫 번째 문제는 이분이 이제 그 몸 관리를 위해서 단백질 보충제를 드셨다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탈모약 드시고 있었던 거, 이제 약물의 영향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지루증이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마스터베이션 할 때 이제 death grip syndrome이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렸죠. 이제 압력이 너무 높아서 이게 이제 시간이 길어지고 중간에 이제 강직도가 떨어지는 거가 어, 발기력의 문제라고 생각하셨는데, 사실은 이분은 감각의 문제가 있었던 분이죠. 그분의 에, 그 남녀 교제 관계라든지 아니면 과거의 그 성적인 발달 과정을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하는 게 어, 얘기하기 좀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어, 빠른 시간 내에 그 원인을 밝힐수록 약물 어, 치료에 대한 효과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겠죠. 세 번째 환자분도 이제 삼십 대 후반의 환자가 한번 오셨는데, 과거에 이제 이런 발기력 강직도 때문에 비뇨기과를 한번 가신 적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그 이 두통 때문에 그 약을 못 드시고 이제 아, 난 이거 해결할 수 없나 보다 그러다가 어, 최근에 그 상대자하고 자꾸 강직도가 더 떨어지니까 이제 다시 상담하러 오신 건데, 그 운동, 자기도 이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 보충제를 먹었다. 또 이분은 이제 수면 장애가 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남성 호르몬을 검사했을 때 굉장히 떨어져 있었는데, 그러니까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복합적으로 어, 이분의 그 이분의 그 호르몬에 영향을 줄 정도로 이제 생활 습관의 변화가 온 것들이 영향을 준 거죠. 어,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이 이제 사십 대 이제 에, 정신 노동이 자기가 심하다. 에, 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술, 담배 너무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다고 하시는데, 어, 자칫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기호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, 아, 이게 뭐 정신적으로 힘든데 이걸 치료하는 과정에서 나머지 그 남성 호르몬 괜찮고 그다음에 약물요법에 대한 반응이 좋은데 그 치료를 성공적으로 이끌려면 어, 자기가 뭐 술, 담배 하는 그 습관은 그 줄이는 것이 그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. 흔하게 비뇨기과 처음 오는 겁니다 하고서 이제 당황해서 오시는 발기 강직도가 떨어진, 발기 유지가 잘 안 되는, 강직도 유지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 방문하셨을 때 나의 건강 상태 또는 나의 생활 습관, 내가 먹고 있는 약물 이런 것들과 어, 연관지어서 어, 치료를 시작해 나가는 것이 우리 강직도의 그 유지 불능증을 어, 치료하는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.